에베레스트산 인근 네팔, 중국 국경지대에 거센 눈보라가 일어 등산객 수백 명이 고립됐고 인근 봉우리에서 한국인 등산객 1명이 사망했다. 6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이날 에베레스트산에서 남쪽으로 약 31km 떨어진 네팔 동부 메라피크봉 해발 6476m에서 구조 헬기가 46세 한국인 등산객의 시신을 수습했다. 숨진 등산객은 지난 4일 메라피크 정상 등반을 시도한 뒤 하산하던 도중 눈보라에 갇혀 저체온증으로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다. 극한의 추위에 오랜 시간 노출돼 명을 달리한 것으로 보인다. 등산객과 함께 등반하던 셰르파 등반 안내인은 해발 약 5800m 지점에서 헬기에 의해 구조됐다. 중국 국경절, 중추절 연휴 기간을 맞아 중국인 등산객 다수가 몰린 가운데 3일 저녁부터 메라피크봉 일대에 폭설, 눈보라가 몰아쳐 다수의 등산객이 고립됐다. 메라피크는 에베레스트 8848m, 로체 8516m, 마칼루 8465m, 초오유 8203m 등 히말라야 고봉들을 조망할 수 있는 트레킹 명소다. 절경을 보기 위해 매년 세계 각국의 등산객들이 찾는 곳이다.